안녕하세요, 덕선입니다. 저번 업로드한 첫 번째 일본 다이소 제품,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입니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다이소에서 오천 원이 제일 높은 금액인 것 같은데요. 일본 다이소에서는 천 엔 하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그 제품 중에 기본처럼 생긴 원터치 햇빛 가리개가 있었습니다. 방법은 그냥 펼치면 바로 펼쳐지는 간단한 방법이에요. 햇빛 가리개를 지지할 수 있게 기본 팩 네 개랑 접어서 보관할 수 있는 보관 가방이 있습니다. 크기는 두 명이 앉기는 작은 크기고 딱 한 명 앉아서 가볍게 앉아 놀만한 크기예요. 뒷면만 메쉬로 되어 있고 박음선 부분 심실링 처리가 안 되어 있어서 비가 오는 날은 사용 못할 것 같습니다. 비틀듯이 접어서 보관 가방에 쏙 보관하면 됩니다. 이 보관 가방에 저번에 구입했던 팝업 바스켓도 수납이 돼서 이 수납 가방에 같이 넣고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수저 보관 파우치입니다. 파우치를 접어 벨크로 부착한 후 세워서 사용하거나 위에 고리가 달려 있어서 걸어놓고 사용해도 되고, 사용 후에는 펼친 후 부착되어 있는 커버를 덮어 고리에 고정 후 접힌 모양대로 접어 벨크로 고정, 보관하면 되는 파우치입니다. 칸수는 아홉 칸으로 되어 있고 나름 원단도 짱짱하니 괜찮게 나왔더라고요. 일본 다이소 첫 번째 이야기에서 보여드린 손잡이가 달린 시에라컵과 세트로 사용할 수 있는 체망입니다. 적은 쌀을 씻을 때 쌀알이 한 톨이라도 빠져나가지 않게 쌀을 씻을 수 있는 용도로 사용하거나 작은 과일, 야채 등등 씻기 편하게 나왔더라고요. 제품이 짱짱하니 시에라컵에 딱 포개져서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한국에도 제품 출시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찾던 백이십에 백팔십 크기고 좋아하는 블랙에 코카콜라가 새겨져 있어요. 바닥면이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윗부분은 흘렸을 때 닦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날이 조금 풀리면 피크닉 시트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미니 사각 반합 크기에 사용하는 만두망이에요. 반합에 넣고 만두, 찜 요리할 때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작은 크기라 소꿉장난처럼 만두 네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미니 사각 반합에 맞는 크기의 다양한 제품이 많더라고요. 사용 후 착착착 넣어서 보관과 이동이 용이했습니다. 라이터, 칼을 넣거나 칫솔 세면도구 넣어도 되고 메쉬 가방에 똑딱이 단추가 있어서 걸어서 사용할 수 있는 가방이에요. 백패킹 갈 때 은근 요만한 크기의 가방이 필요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색상이라 망설이지 않고 get했습니다. 미니 사각 반합 안에 수납할 수 있을 만한 작은 미니 도마예요. 걸어 놓을 수 있게 작은 구멍이 있고 여기에 작은 비너나 끈을 걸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 자를 만한 크기로 귀여운 미니 도마입니다. 작게 생긴 구멍으로 그릇을 대고 물을 버릴 수 있게 생겼어요. 도마를 보면 오돌돌하게 생긴 쪽이 앞면이고 뒷면은 모양이 없어요. 정말 작고 앙증맞은 크기예요. 이 제품도 미니 사각 반합에 쏙 들어가는 크기의 나무 미니 도마예요. 재질은 천연나무로 되어 있고 이 제품도 앙증맞고 귀엽습니다. 두 제품 번갈아 가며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사용 방법은 뚜껑을 열고 배터리에 붙어있는 저런 시트를 뽑고 씨알 이공삼이 배터리 한 개를 넣고 사용하시면 돼요.
중앙의 버튼을 눌러 작동을 시켜보면 빠른 깜빡, 깜빡, 정지된 불, 오프. 로프에 걸어 어두운 밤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항상 걸어두고 취침을 하고 있습니다. 다이소에서 출시하는 같은 디자인인 스티링 가드입니다. 접이식 국자인데요. 보관이 편했습니다. 사용할 때는 펼쳐서 사용하고 혼자서 사용하기 적당한 크기에 무게도 무겁지 않아서 다시 접어서 미니 반합에 쏙 수납이 되더라고요. 앞에 보여드린 제품과 똑같은 방법으로 사용하는 접이식 뒤집개입니다. 여행, 캠핑할 때 접을 수 있는 뒤집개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미니 반합 안에 국자, 뒤집개, 젓가락, 숟가락까지 수납이 돼서 한 세트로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 제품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캠핑 생활하세요. 감사합니다.